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산업센터와 산업용 부동산 컨설턴트 지식박사 김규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축역 지식산업센터에서 초치기를 한다고 하여서 초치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화면을 켰습니다. 초치기는 제가 앞번에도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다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지축역에서 초치기를 한다고 하니 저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초치기에 당첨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시 한번 초치기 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초치기란 뭐냐면 선착순이죠. 선착순이 왜 생겼을까요? 이것은 바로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한테만 기회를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평한 기회를 주자라는 그런 이유로 초치기가 생겨났는데요. 원래는 상가에서 생겼던 것입니다. 아주 인기가 좋은 아주 코너 상가라든가 이런 곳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요. 특히 역세권이라든가 제가 옛날에 힐스테이트라는 판교역 피세븐을 분양을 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도 초치기였어요. 초치기인데 완전 좋은 자리는 뭐 가격이 싸다던가 이런 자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치기는 상가에서만 하는 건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지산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지산으로 넘어왔는데 누가 그 붐을 일으켰느냐? 바로 현대 그리너리 별가람역의 그리너리에서부터 이 붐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구리 갈매역으로 가더니 향동 칠 블럭도 이렇게 초치기 방법을 했는데 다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회는 공평하게, 붐은 일으키자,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초치기가 지금 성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지축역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도 초치기로 한다고 하여서 여러분한테 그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도전하시는 분한테 이 기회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제가 화면을 켰습니다. 지축역은 왜 사람들이 몰려드는지 이유를 아셔야 되겠죠? 첫 번째, 역세권입니다. 역에서 오 분 거리. 두 번째, view가 너무 좋아요. 앞에는 창릉천, 그리고 멀리 바라다 보이는 북한산, 뒤로는 매봉산. 이리 보나 저리 보나 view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를 구매할 때 첫째는 교통, 두 번째는 view인데요. 여기는 교통과 view가 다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때문에 초치기를 지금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초치기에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초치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선착순 입금 초치기 잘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터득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어떻든 간에 여러분의 노력으로 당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초치기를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은행에 가서 하는 분 또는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분 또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다 당첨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들이 연습해서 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은 초치기를 당첨될 수 있는지, 초치기란 무엇인가부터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초치기란 정해진 시간에 신탁사 계좌로 정해진 금액을 입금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음, 며칠 있다가 열 시에 날짜가 정해졌어요. 예를 들면 이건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요대로 그날에 입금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신탁사 계좌를 오픈을 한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에 신탁사 계좌로 한 호실당 이천만 원을 입금합니다 라는 공고가 내려왔다면 여러분이 그 신탁사 계좌를 잘 봐야 돼요. 신탁사 계좌가 국민은행인지 신탁사 계좌가 하나은행인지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은행에 돈을 넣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해당 시간에 제일 먼저 입금되는 방식인데요. 만약에 열 시에 입금을 하세요 하면은 딱 열 시에 누가 제일 먼저 입금을 했나 그걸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분이 당첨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이돌 티켓팅을 많이 하셨다고 하면은 아이돌이 공연을 해요. 그럼 공연장이 만약에 좁다 그러면 그 방식이, 자, 열 시에 티켓팅 시작입니다 하면 열 시에 두두두두두두두두 좌석이 사라지죠. 일 등으로 한 사람이 제일 좋은 좌석, 맨 앞좌석에 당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초치기는 왜 생기는가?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원하는 사람은 굉장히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공정하다고 여겨지는 초치기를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초치기를 하지 않는 다른 현장은 법인 우선이다 또는 다구장 우선이다 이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굉장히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법인 우선만 되고 또 다구자는 많이 하는 사람만 우선이 되고 이러니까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가장 공정하다는 생각은 도는데 또 시행사가 좋은 게 이게 붐을 일으켜요. 너도 나도 초치기 연습해, 나도 할 수 있지 하고 다 집어넣으니까 이게 붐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초치기를 많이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지산 초치기 성공 케이스를 보면은요, 별가람역의 그리너리 현대 지식산업센터, 여기가 초치기에 성공했습니다. 구리갈매 현대 테라타워, 여기가 초치기로 붐을 일으켰습니다. 고양 향동 현대 테라타워 디엠씨, 여기도 초치기로 성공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상가나 오피스텔에서 초치기를 했는데요. 이제는 지상까지 초치기로 지금 막 현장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초치기 당첨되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학교 다니실 때 공부를 열심히 했듯이 초치기에 당첨이 되려고 해도 완전 그 실행을 해봐야 합니다. 연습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초치기에 당첨되는 방법, 첫 번째는 은행 하루 입금 한도를 늘려 놓으셔야 합니다. 하루 입금 한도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안 되는 분도 계셔요. 그래서 일억, 이억, 삼억 뭐 한도 늘리기를 해야 되는데 이억, 삼억은 안 될 것 같아요. 하루에 일억이 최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다음에 입금 계좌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신탁사 계좌, 입금 계좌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는 자주 쓰는 계좌로 등록을 하시면 찾기가 쉽겠죠. 그리고 신탁사 계좌랑 같은 은행으로 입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초치기 시계는 뭘 이용하느냐? 네이버 시계가 가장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시계를 딱 피씨에 틀어놓으면, 자, 그래서 일 초 먼저 집어넣던지 이 초 먼저 집어넣던지 연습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은행 창구보다는 개인이 연습해서 정확한 도착 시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은행 창구 직원도 느리다고 합니다. 개인이 제일 빠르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건, 어, 제가 음, 한 거고요. 주의할 점을 한번 볼까요? 주의할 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체 한도를 확인하셔야 돼요. 일억까지 이체가 가능한가. 그 다음에 은행별 delay 되는 시간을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연습이죠. 한번 연습 삼아 십 원이든 백 원이든 천 원이든 내 계좌에서 다른 계좌 또는 내 계좌에서 내 계좌로 한번 입금을 해보시면 마지막에 그냥 오십팔 초 할 때 이 초 남겨놓고 눌렀을 때, 자, 내 계좌에 몇 초로 찍히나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나한테 맞는 방법이 어떤 방법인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요. 피씨로 하는 게 빠른가, 아니면 모바일 뱅킹으로 하는 게 빠른가, 아니면 피씨방에 가는 게 빠른가. 왜냐하면 자기 집에 또 피씨가 굉장히 느릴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피씨방으로 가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또 인터넷 뱅킹으로 할 경우에는 어떤 거를 유의해야 되냐. 자, 인터넷 뱅킹은 피씨로 하는 거잖아요. 피씨일 경우에는 자주 쓰는 계좌의 계좌번호랑 이렇게, 어, 저장을 해놔도 되지만요. 또 메모장을 열어서 계좌번호, 비번, 이체 금액을 저장해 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인터넷 뱅킹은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것보다 크롬이 빠르다고 합니다. 보안 프로그램은 미리미리 설치해 놓고 연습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이게 문제는 동시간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 은행에 몰려들기 때문에 로딩이 굉장히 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딩이 느리니까 아유, 뒤로 가기 빨리 눌러버리면 영원히 끝이랍니다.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너는 거예요. 그래서 로딩이 느려도 기다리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모바일 뱅킹을 이용하실 경우는 모바일로 할 경우 갑자기 띠리리리리 전화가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해금지 모드를 설정해 놓고 하시는 게 좋겠어요. 전화를 안 받거나 알림을 안 받는 모드죠.
지문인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문인식은 오류가 날 수 있으니 비번을 띠리리 누르는 걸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모바일 뱅킹을 최신 버전을 업데이트를 해 놓으셔야 하고요. 카카오뱅크가 가장 빠르다고 하니 저도 카카오뱅크를 안 쓰기는 하는데요. 카카오뱅크를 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시간대에 접속자가 많아서 이것도 느려질 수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일 초 연습, 일 초 일찍 입금했더니 딱 정시에 입금이 됐어요. 그런데 또 갑자기 이렇게 동시간대에 접속자가 많아지니까 일 초 전에 입금을 해도 이게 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이 초 전에 해야 될지 삼 초 전에 해야 될지, 어, 그게 좀 문제예요. 문제는. 그리고 광케이블이 깔린 데가 빠르니까 뭐 피씨방에서 한다거나 아니면 아이티 전문가를 초대한다거나 이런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자, 네이버 초시계를 켜놓고 이렇게 뭐, 어, 세 시 삼 분 오십팔 초, 오십팔 초 이렇게 다 네이버 시계가 나오니까 요대로 틀어놓고 여기에 맞춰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몇 초 전에 입금을 해야 정시에 딱 입금이 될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날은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입금을 하려다 보니까 평소에 연습한 것보다 조금 일찍 입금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자, 그리고 방해금지 모드란 무엇인가? 어, 저는 갤럭시를 쓰기 때문에 갤럭시에서 보면은 요렇게 방해금지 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면 있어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누르면은 방해금지 모드가 설정이 됩니다. 방해금지 모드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은 인터넷에 방해금지 모드 설정하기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초치기를 저한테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셔요. 그렇지만 저는 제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했다가 오히려 당첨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해드린다는 말씀은 드리지 못합니다. 다른 분들은 뭐, 어, 상담사가 해준다고 돈을 미리 입금하라고 이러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 그거 위험합니다. 그분들이 더 잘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내 선택은, 내 집은, 내 지산은 내가 산다라는 마음으로 내가 연습을 해서 내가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티켓팅 알바를 구해서 하는 분도 있습니다. 티켓팅 알바생은 뭐 알바몬이나 이런 데 구하면은 많이 구해지는데 그분들하고 같이 옆에 앉아서 피씨방에 가가지고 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또 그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제가 연습해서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모르죠. 그리고 또 은행에 가셔서 하는 분도 계신데 은행원도 사실 이걸 계속 연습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몇 분 몇 초에 딱 보낸다고 해서 그게 딱 그 시간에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은행 아무리 친한 은행이 있다 해도 거기에 맡기는 것도 좀 그런데요. 하여튼 어떤 방법이 좋은지 여러분이 연구를 하셔서 여러분의 그 지산은 여러분이 선택한다, 그리고 산다 라는 각오로 여러분이 직접 연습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